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이 있는데 이, 이게 눈에 보이는 겁니까? 안 보이죠, 여러분? 네. 여기 오신 분들 보니까 대부분 연세가 많으셔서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컴퓨터라는 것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거든요. 프로그램이. 근데 이 프로그램은 사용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에서 어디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증이라는 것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전자기기들, 프로그램 들어간, 소프트웨어 들어간 것들은 모두 다가 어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거, 여기 허가가 뭐냐? 인증입니다, 인증. 여기에는 국방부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그 국방부에 어, 제공되는 거, 그다음 국가에 모두 제공되는 거는 전부 인증을 받아야, 또 인증을 받아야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쓰고 있는 우리가 문제 많다 그러는 사전투표에 쓰는 사전투표 발급 시스템, 선거인, 선거인 통합 명부 시스템이 인증도 받지 않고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우리가 문자를 제가 어, 그 A, 어, A라고 하지 않을게요. 그 뭐야, 어, 춘향이한테, 제 여, 여자친구 춘향이한테 여기 그 불러, 불러오게 해가지고 메시지를, 야, 내일, 어, 몇 시에 어디 어디로 와, 보자, 이렇게 보냈, 보내, 보내셨습니까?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게 쓰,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구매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인증을 안 받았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 인증, 그러니까 주장이한테 전달을 우리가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게 제대로 갔는지 이 성공률, 그죠? 하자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기계, 기계이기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근데 구십구 점 몇 퍼센트까지 우리가 요구하는 그 수치가 있는데 거기까지 인정이 돼야 이 기계 우리가 통, 이 상업적으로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선거에 있어서 가장, 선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선거에서 쓰는 이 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이 인증을 안 받은 겁니다.
이런, 이런.
인증을.
이런, 이런.
근데 여기 우리 박사님, 우리 장재원 박사님이 하시는 일, 가장 큰, 크게 하시는 일이 뭐냐? 전공 분야가 뭐냐? 인증 문제거든요. 사실상. 네, 인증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지금 약간 그러니까 통계 쪽으로 나가셔서 그런데 그 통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아, 인증도 안 받고, 그러니까 허가를 안 받은 거예요. 허가를. 그거를 중앙선관위가 헌법기관이다, 독립기관이다, 이러, 이러면서 또 거짓말까지 치는 게 뭐냐? 독자적 환경. 독자적 환경이라고 하고 범용성 없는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거짓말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 안동데일리 기사에 나가 있습니다. 허위 사실로 그 법정에, 법정에서 허위 사실을 그 증거로서 제출을 했는데 그것을 이 사법부 판사들, 대법관들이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법부 얼마나 큰 문제 많습니까? 그죠? 그리고 선거소송은 여러분들 이건 뭐 상식입니다. 우리 이 판사들 육 개월 안에 일 심 끝내야 되는 거예요. 이건 강행 규정이에요. 이거 처벌하는 조항이 없어서 그렇지 이거 엄청 도덕적으로 비난받아 마땅하고요. 이 사람들, 이 사람들 권력이 계속 하겠습니까? 안 그렇죠. 국가, 자, 판사들이 공무원 아닙니까? 헌법 칠 조의 공무원은 뭐라, 뭐라고 되어 있느냐? 전체 국민에 대한 봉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검찰, 경찰, 그리고 뭐 중앙선관위도 마찬가지고요. 이 국가기관은 전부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위한 봉사자입니다. 이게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러면 감사원에 아까 저 인증받지 않았다는 문제, 이거, 이거는 수사해야 되고요. 근데 검찰, 경찰보다 더 이 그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인증하는 기관이 국내에 있는데 어디냐 하면 감사원입니다. 감사원. 감사원에서 지금 제가 그 작년 구월 달에 신청을 해가지고 시월 달에 이 그, 아, 중앙선관위 너네가 뭔데 인증도 안 받는 사전투표용지 발급 시스템을 써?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들여다 봐야겠다. 그때가 언제냐면은 인사채용 비리 한창 수사할 때, 조사할 때, 감사원이 할 때. 그래, 지금 감사원이 밝혀드니까 어떻습니까? 완전히 썩어 빠졌죠? 네. 완전히 이거는 뭐, 공무원들 제가 저 취재하면서 중앙부처 공무원들한테도 얘기해도, 야, 이런 기관 처음 봤다. 어, 처음 봤다. 감사원에 그 이 감사했던 그 이십오 년 경력 되시는 분이 언론에 뭐라고 얘기했느냐. 내 감사원 생활을 하면서 이런 조직을 처음 봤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절대 이 그 뭡니까? 고여있는 권력은 부패하기 마련이죠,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감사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경찰의 견제 받아야 됩니다. 그 국민의 견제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오만하고 교만하고, 어? 지금 뭐라고 합니까? 우리 국민들을 가지고 막 지금 협박하고 있죠. 네. 자, 그리고 한 예, 한 예로 한영만 씨라고 이 사전투표자 수 여러분들 아십니까? 사전투표 몇 명이 투표했는지 공적으로 공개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까? 선관위가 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표를 했는데 몇 사람이 투표를 했는지를 알 수가 없게 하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근데 이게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용감한 시민 하면 되겠지, 여기 아시는 분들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유튜버 중에 하면 되, 되겠지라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지난 그 총선에 이십이 대 총선에 사십 총선에서 사전투표소에서 이 국가가 사전투표한 사람 모르게 하니까, 그리고 또 사전투표장에 이 씨씨티비가 있는데 이걸 가려버려요. 예? 왜 가립니까, 이거를? 예? 이게 참, 그래서 이 하면 되겠지라는 용감한 그 사십 대 청년이 숫자를 모르니까 숫자 확인하기 위해서 사전투표소에서 뭐 우리, 우리는 감시 카메라라고 하지만 걔들이 몰카랍니다. 아무튼. 그리고 몰카 설치했다고 지금 구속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아니요.
아, 중앙선관위에서도 인정하고 있어요. 사전, 실제 사전 투표한 사람을 세기 위해서 카메라를 설치했다. 그 뜻밖에 없는 거예요. 이분들이 무슨 사적으로 뭐 도움되는 게 있어서 설치했습니까? 이 사전투표소의 카메라를요? 공적으로, 공익적으로 당신들을 위해서 한 거 아닙니까? 어? 이 판사들, 검사들을 위해서. 그쵸? 나중에 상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우리, 우리가 옛 과거에 삼 일오 부정선거가 있었죠? 이 문구가 헌법 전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삼 일오 부정선거에 불의에 항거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서서 한 게 뭡니까? 살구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용맹하고 용감하고 그리고 비겁하지 않고 그리고 어, 불의에 항거할 줄 할 줄 아는 이런 국민들을 우리가 생산해내야 되는데 이렇게 억압하면 우리 국민들이 뭐가 되겠습니까? 북조선하고 똑같이 되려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맞아요. 그렇게 되고 있어요.
안 되겠죠?
안 돼요.
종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국민이, 우리가 주인입니다. 국민이 주인입니다.
네.
이것은 헌법 일 조에서도 말하고 있죠.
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대통령이 권력을 행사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국회의원이 권력을 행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관심을 갖는 우리 유권자들, 국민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국회의원들은 우리 국민의 뭡니까? 심부름꾼입니다, 여러분. 예, 이걸 쟁취해야지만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뤄갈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우뚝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